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복귀를 앞둔 우리 황영웅님에 대한 소식입니다.
없을 때 혼자서 울지 마요. 쓸쓸히 서 있는 당신 안 볼 때 지쳐도 잊지 말아요.
황영웅님 놀라지 마십시오. 영원한 내 사랑 통합 조회수가 748만을 넘어섰고 어제 네이버TV 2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진호 유튜버 우리 고 최성봉 씨에 대한 죽음에 대해서 당신도 일정 부분 큰 책임이 있습니다. 당장 방송 중단하고 그리고 황영웅님에 대해서도 사과 영상 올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도 바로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황영웅 영원한 내 사랑 통합 조회수 748만 넘어 네이버TV 2위 차지했습니다. MBN 불타는 트롯맨 경연에 참여하며 마스터들의 격려와 함께 1위 순위를 유지하며 우승을 앞뒀던 가수 황영웅, 이후 논란으로 프로그램을 중도 하차한 뒤 현재 복귀를 앞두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현재 네이버 공식 팬카페로 알려진 황영웅 파라다이스 팬카페는 갈수록 회원이 늘면서 6월 22일 오전 11시 25분 기준으로 38,471명을 넘어섰습니다. 황영웅에 대한 보고 싶은 마음이 강해지면서 팬들이 네이버 공식 팬카페 파라다이스에 계속 가입하고 있습니다. 최근 치러진 경연대회 TV조선 미스터트로트와 MBN 불타는 트롯맨 경연자 중 가장 많은 팬덤을 보유한 팬카페가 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황영웅이 MBN 불타는 트롯맨 경연에 출연하면서 지난 2월 21일 올라온 영상 영원한 내 사랑의 통합 조회수가 748만을 넘어섰습니다. MBN 뮤직 공식 유튜브에 의하면 남진의 영원한 내 사랑 영상은 126만 회의 조회수를 넘어섰으며 불타는 트롯맨 클린 영상은 216만 조회수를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MBN 엔터채널 영상은 131만 회를 넘어섰습니다. 네이버TV 불타는 트롯맨 영상 조회수는 43만 5,667회 조회수를 보이며 양채널의 통합 영상 조회수가 748만 회를 넘어섰습니다. 현재 비활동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황영웅은 6월 22일을 기준으로 리매치, 트로스타, 팬마음 등 각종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각종 차트 상위 진입과 함께 네이버TV와 유튜브 조회수 등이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가수 황영웅 팬들은 6월 21일 오전 11시 27분을 기준으로 리매치 투표 1위, 트로스타 1위, 팬마음 투표 1위를 차지하며 황영웅에게 뜨거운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리매치 투표는 21일 오전 11시 25분을 기준으로 황영웅은 리매치 투표 1위로 4,100만 표를 차지했으며 임영웅은 2위로 3천만 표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트로스타에서도 황영웅이 팬들의 응원을 받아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트로스타에서도 20일 오전 8시 35분 기준으로 황영웅이 팬들의 응원을 받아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트로스타는 현재 황영웅이 380만 표로 1위를, 손태진이 100만 표로 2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6월 21일 네이버TV 오후 8시부터 9시까지 2위를 차지하며 팬들의 황영웅에 대한 그리움을 그대로 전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진호 유튜버, 당신은 돈을 벌려고 조회수를 높이고 구독자를 늘리려고 방송을 하지만 한 사람에게는 중요한 인생이 있습니다. 당신이 몰아붙일 만큼 우리 고 최성봉 씨가 그렇게 잘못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우리 최성봉 씨를 죽음으로 내면 우리 이진호 유튜버, 당신은 영상 게재를 중단하고 반성하고 유튜브를 중단하시기 바랍니다.